안녕하세요. 9월 13일 월요일 아침, 또 새로운 한 주간을 살아가는 귀한 날입니다. 오늘과 내일은 갈라디아서 마지막 장인 6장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겠는데요. 오늘은 1절부터 10절 말씀인 구체적인 성도들의 삶에 대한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지금 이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을 형제들아 이렇게 부르면서 우리를 신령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신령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영적인 의인이 되었기에 신령한 사람이다. 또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신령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이 살아갈 삶의 실천의 원리를 하나씩 하나씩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쓴 모든 편지들의 특징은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는데요. 서론과 본론 부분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과 교리에 대한 설명을 하고, 그것이 교회론이든 구원론이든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후반부에 가서 그 하나님의 말씀에 맞춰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clears throat> 삶의 교훈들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도 마찬가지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성도들의 삶은 어떤 삶이냐? 너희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고 또 짐을 서로 지고 공동체의 평화를 위하여, 그리고 교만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살펴보며 스스로 속여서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가 되지 말라. 이런 어떤 구체적인 삶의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clears throat> 7절과 8절, 9절 말씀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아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당시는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내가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나는 그러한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이 말씀이 굉장히 마음에 와닿는, 아, 맞아, 내가 밭에다가 이 작물을 심으면 이 열매가 똑같은 것이 나와, 이렇게 구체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이겠죠. 그러면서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밭에 심는 식물은 내가 콩을 심으면 콩이 나기를 바라면서 하나님에게 심는 것은 내가 나쁜 것을 심으면서도 좋은 것을 나기를 원한다라는 그러한 스스로 속이는 마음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스로를 속이는 것은 또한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다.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처사다. 이렇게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8절 말씀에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 이렇게 교훈하죠. 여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것은 무엇일까요? 쉽게 말한다면 이 세상에서 없어질 것들을 가리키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가 죽음으로 인해서 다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뭐 돈이든지 명예든지 권세든지 아니면 내 마음에 있는 자만이든지 뭐 지식이든지 이런 모든 것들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겠죠. 이런 것들은 이 땅이 끝나는 날, 우리의 생명이 끝나는 날 한꺼번에 같이 끝이 납니다. 그런데 성령을 위하여 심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심는 그런 믿음의 씨앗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우리가 영원토록 성령의 열매를 거둘 수 있다라는 거죠. 문제는 이것이 이 땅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이 땅에서 열심히 돈을 벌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돈의 열매를 거둘 수가 있어요. 공부의 열매를 심었습니다. 그러면 내가 성적의 열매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좋은 대학의 열매도 거둘 수 있겠죠. 그리고 내가 이 세상의 명예와 권력을 향하여 달려나가면 얻을 수도 없겠지만, 얻을 수 없을 때도 있겠지만 우리가 얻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농경사회가 아니니까 우리가 원한다고 해서 얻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육체를 위하여 심는 것, 눈에 보이는 것을 위하여 심는 것은 그래도 내 눈에 보이는 열매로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성령을 위하여 심는 것은 내 희생과 헌신이 들어가고 그리고 정말 여러 가지 많은 나의 열심이 들어가지만 실제로 눈에 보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영생을 거두리라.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내가 육체를 위하여 심는 것은 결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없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서 결판이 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 영생을 거두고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썩어질 인생으로 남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9절 말씀에 계속해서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성령의 그 열매를 거두기 위하여 열심히 살아가도 선을 행해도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낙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내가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님의 성령의 뜻을 따라 인생을 심으면 때가 올 때 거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 믿는 자에게 주시는 구체적인 삶의 열매에 대한 약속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여러 가지로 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난 과연 무엇을 심을까? 오늘 나는 무엇을 거둘까? 오늘 나는 무엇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가? 오늘 나는 무엇을 향하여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가? 그러면 돈과 명예와 권력을 따르는 것이 죄인가? 아닙니다. 죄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성령의 열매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결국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든 육신의 것으로 성령의 열매를 거둘 수 있다라는 착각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내가 심고 있는 그 모든 것이 주님의 뜻대로 변화가 된다면 오늘 나는 당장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영생이라는 성령 열매를 거둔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놓치지 않으며 실망하지 않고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내가 심는 것이 무엇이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성령의 열매가 될 수 있도록 이 땅에서 사라질 썩어질 것이 아닌 끝까지 주님과 함께 남는 것이 되도록 내가 원하는 것이든 원하지 않는 것이든 성령이 원하는 것이기에 내가 그 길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그런 귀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이 한 주간 첫날을 시작하며 여러분에게 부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성령으로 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내가 무엇을 심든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뜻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맨 마지막 나의 인생, 그 최후의 인생 속에 내가 거두는 열매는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묵상하며 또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심는 것이 성령의 열매를 거두는 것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을 향하여 달려가며 내가 지금 열심을 내는 것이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이 되는 씨앗이 되고 주님의 뜻이 되는 헌신과 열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묵상하며 함께 나아갑니다.